안녕하십니까. 양촌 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축사, 축귀, 귀신 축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부제목으로 내 안에 대적자가 있다. 내 안에 원수가 있다. 내 안에 나를 해치고 도둑질하고 죽이는 원수, 그 영적인 원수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래전에 우리 일 년에 두 번에 걸쳐서 공개 세미나를 합니다. 이번 이월 달에도 다음 달 이월 십칠일, 십팔일에도 무료 공개 세미나를 합니다. 선착순으로, 장소 관계로 선착순으로 접수하니까요. 연락하시길 바랍니다. 공개 세미나 한 날 하룻밤을 지나고요. 아침 식사하고 난 이후에 사십 대 중반의 목사님이 사무실의 문을 열고요. 우리 간사한테, 간사님, 현대 과학이 이렇게 발달되어 있는데 아직도 귀신이 있습니까? 문명이 이렇게 발달된 이때도 아직까지도 귀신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했답니다. 우리 김 간사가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았대요. 그분이 현직 목사님이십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우리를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더럽고 악한 영, 사단과 마귀의 졸개들인 더럽고 악한 귀신이 있는 것을, 그 존재를 믿으십니까? 여러분 잘 아시죠? 태극기 방송 이화영 목사님, 태극기 티비 이화영 목사님, 매달 제가 한 번을 대답을 합니다. 다음번에 우리 센터에 초청을 해놨는데요. 오셔서 또 방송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한 오래전에 우리 센터에서요, 가장 어려울 때 우리 센터에 오셔서요, 치유를 받았습니다. 목회자들만 들어가서 치유받는 방에 들어가 치유받고요. 치유의 마지막 과정, 치유의 과정을 다 설명할 수는 없고요. 회개할 것 다 회개하고요. 용서 못할 사람 다 용서할 수 있도록 그 과정을 다 겪고요. 마지막 과정, 축사 과정입니다. 사역자가요, 우리 이화영 목사님을 눕혀놓고요, 악한 영을 지적했습니다. 드러나라고 지적했습니다. 예수님으로 나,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고 명령했을 때 왁 하고 나갔대요. 왁 하고. 두 번째 또 예수 이름으로 보혈의 능력이다 나가라니까 와 하고 또 나갔대요. 다섯 번이나 나가더래요.
여섯 번째부터는 아무렇지도 않더래요. 깨끗하게 나갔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부터 이화영 목사님은요, 성경 연구를 많이 하시고 이것이 구원이다, 이것이 전인치유다, 성경의 난해구절 해설 책을 많이 저술했습니다. 지금 이화영 티비, 이화영 태극기 티비, 아, 유명인사가 돼서요, 너무너무 바쁘게 생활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분은요, 아주 복음적이고 보수적인 신학을 공부했습니다. 이런 영적인 체험이 없었으면요, 이런 영적인 세계를 알 수 없었을 것인데, 그분은 이 영적인 체험, 자기 속에는 더러운 악한 영, 예, 악한 영이 축사된 것을요, 대부분 목사님들은 그런 말을 안 합니다. 그런데 이화영 목사님 참 존경스러운 목사님이십니다. 자기 방송에 저하고 대담하면서도 와 하고는 얼마나 창피하고 부끄럽습니까? 목사님 속에서 더러운 귀신이 나가는 모습을 자기 몸으로 체험한 것을 그대로 말했으니까요. 예, 참 존경스럽습니다. 더러운 귀신은요, 사람 성질대로 들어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더럽고 악한 영, 사단과 마귀와 그 졸개들, 더럽고 악한 귀신들은요, 인격체이기 때문에 그 사람 속에 들어있으면서 똑같은 에, 모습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 제가 이런 말 합니다. 귀신은 그 성질대로 들어있다. 예. 어, 십사 년 동안 무당을 하다가, 점쟁이 무당을 하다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 잘하는 집사님이 우리 센터 와서 치유받았습니다. 또 유명한 점쟁이도 치유받았습니다. 무당들도 치유받았습니다. 제가 종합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요, 다 속이는 거래요. 몇 가지는 맞출 수 있대요. 지나온 과거에 대한 건 몇 가지는 맞출 수 있는데 대부분 미래는 다 어림짐작해서 그럴 것이다 하고 에, 말하면서 속이고 사기치는 것이다. 물론 용한 점쟁이 한 사람은요, 사람이 딱 들어오면요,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한 카트, 한 카트 보여주면 그걸 설명해주면 아주 용하다고 소문난 점쟁이도 예수 믿고 치유받고 지금 신앙생활 잘하는 분도 있습니다. 신이 만든 여자 심진송이라는 사람이 있어 그 책이 나와 있습니다. 신이 만든 여자의 아주 큰 무당이고 점쟁이입니다. 그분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전통 있는 교회의 권사의 딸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악한 영, 더럽고 악한 귀신에서 자유스럽습니까? 자유하는 사람은요 많지 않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탈보 신학교 교수였던 닐 앤더슨 목사님은 귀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예 교수 생활했는데 정작 자기 아내 사모가 귀신이 들렸습니다. 정신병도 걸렸고요, 귀신이 들렸어요. 그걸 축사 과정을 통해서요 많이 배웠습니다. 아예 안 돼서요, 너무너무 힘들어서요, 교수직을 사직, 사직하고 아내 한 사람을 낫게 하기 위해서 영적 전쟁에 대한 책도 읽고 체험을 하고 공부도 해가지고요, 나중에는 깨끗이 낫게 했습니다. 근데 닐 앤더슨 목사님이요, 미국에 있는 기독교인들 악한 영으로부터 자유한 신자는요 십오 퍼센트 내외라고 했습니다. 악한 영으로부터 자유로운 신자는 미국의 교인들은 십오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그 외 팔십오 퍼센트는요 영의 세계에서 너무 모르기 때문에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도 러시아, 중국, 필리핀, 일본, 터키 여러 나라 다니면서요, 미얀마까지 다니면서요, 우리나라 파송, 우리나라에서 파송된 선교사들을 치유를 많이 했습니다. 첫 시간에요. 선교사님, 사모님들 눈 좀 감으세요. 고개를 숙이시고요. 제 말에 정직하게 대답 좀 해주세요. 내가 직접 악한 영을 쫓아내보고 축사 축귀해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하면요, 십오 퍼센트요. 백 명에 열다섯 명 정도예요. 그 외에 팔십오 퍼센트의 선교사들은요, 선교 현장은 전쟁터인데요, 총칼을 쏠, 총칼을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고 전쟁의 무기를 사용하는 방법 모르고 파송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양촌 힐링센터에서요, 크리스찬 치유 영, 영성연구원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치유도 열심히 받아서요, 가장 많은 사람을 치유해준 팔천 명을 치유해 주신 목사님이 계십니다. 처음에 사역을 시켰더니만은 사역 마치고 나면 원장님, 장로님이 신납니다. 악한 더러운 귀신이 나한테 꼼짝 못하고요, 내가 고문하면 그대로 불어내고요, 너무너무 신납니다. 내 말을 꼬박꼬박 순종하면서요, 악한 영이 떠나가는 모습 보니까 너무 신난다고 뭐 너무 신났어요. 근데 사 개월째 됐을 때요, 여자들이 방에 들어가 치유를 받는데요. 무당들 다른 사람 다 치유하고요. 축사까지 했습니다. 기름부음까지 했습니다. 주님도 만나게 해드리는 것이 우리의 치유의 마지막인데, 무당의 영이 들어있는 여자를 잡았는데, 무당의 영을 그 여자한테, 여자한테 잡았는데 안 나간대요. 안 나간대. 예수 피해도 안 나간대요. 예수 이름이다 나가다 나가라. 예수 이름이다 나가라 해도 안 나간대요. 다른 방에서는 치유를 다 마치고 다 식사하고 이제 출발하려고 야단인데, 그 방에서 악한 영을 무당이 있는 여자 집사님을 잡았는데 안 나가니까 놓치면은 도망가 버리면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식사하러 갈 수도 없고, 끝낼 수도 없고, 진퇴양난입니다. 화장실 가고 싶어도 화장실도 못 갑니다. 화장실 가는 동안 도망가면 어떻게 됩니까? 놓쳐버리잖아요. 근데 문을 열고 보니까요, 자기하고 똑같이 공부하고 사역자가 된, 불과 몇 개월 전부터 자기보다도 목사님보다도 몇 개월 전에 사역자가 되신 목사님이 지나가서 목사님 목사님 나 좀 도와줘. 돌았습니다. 이렇게 됐다 설명하니까요, 그 여자 머리에 손을 살짝 얹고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 하니까 딱 나가버렸거든요. 근데 이 목사님은 자존심이 엄청 상했어요. 똑같이 공부하고 사역도 뭐 불과 몇 개월 전에 먼저 한 뭐 선배라고도 말할 수 없는 사람이 그냥 머리에 손을 얹고 딱 나가버리니까요. 자존심이 상했어요. 삼 개월 동안 우리 센터 오지도 않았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오지 않고 어떻게 했어요? 새벽기도 가서 두 손 높이 들고 하나님 나도 그 목사님 같이 내 오른손에 권능을 주지 않으면 양촌센터 안 갑니다 달라고 삼 개월 간절히 기도하니까요. 삼 개월째 되니까요, 권능이 임했어요. 찌릿찌릿하고요, 막 파워가 나가는 그런 권능을 하나님 주셨어요. 와서 사역을 팔천 명을 치유했으니까요. 얼마나 큰 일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 목사님 목회 자, 지금 이제 우리 사역 치유센터에 오시지 않습니다. 그 목사님 수고 많았기 때문에 이 공식 석상을 빌려서 그 목회가, 목회와 앞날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귀신의 존재를 모르면요 내가 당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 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이고요. 그 다음은요, 악한 영의 세계를 아는 지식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악한 영의 세계를 알고요, 내 속에 있는 더러운 영 다 내보내고 풍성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